생각해보니까 우리 아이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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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동을 하더라고요. 기질이 남 밑에서 일 못하고 승부욕이 강하고 내가 이겨먹는 거 좋아하고 뭔가가 결과가 뚜렷한 거 좋아하고, 이게 지금 일사칠일생이 가장 많거든요. 딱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만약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일일생이다 치면 무조건 일 일이 아니고 일일생, 십일일생, 이십일일생 이런 식으로 삼십일일생까지, 보통 일일생, 사일생, 칠일생들은 조금 단호함이 있는 사주가 많아요. 직업을 가질 때도 흐지부지한 직업, 그리고 남 밑에서 일하는 직업 이런 거는 조금 힘들고요. 그래서 저는 점을 칠 때 아, 너는 쇠, 금, 철, 칼의 팔자가 조금 강하다라고 말씀드려요. 일사칠일생을 보면 대부분이 직업군이 단호한 직업이 많다고 했잖아요. 경찰, 군인도 되게 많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사주를 가지신 분들도 이제 일사칠일생이 조금 강한 사주가 많고, 남 밑에서 일을 못하기 때문에 내 사업을 펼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, 두고 보다가 두고 보다가 두고 보다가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. 성향 자체도. 근데 직업군도 마찬가지예요. 직업군도 지지부진한 거, 중간에 끼어 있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내가 우리 아이의 직업군을 좀 어릴 때부터 찾아주고 싶다 하면 이 부분에서 아, 우리 아이의 성향을 좀 살펴보고, 우리 아이가 진짜 조금 단호한 면도 있고, 우리 아이가 결단내는 거 좋아하고 승부욕이 강하고, 그러면 그런 쪽으로 직업을 잡아주셔도 상관없다는 뜻이에요. 저한테 손님으로 오시는 분들 보시면 어, 우리 아이는 성향이 내성적입니다, 혹은 우리 아이는 그런 성향이 못 됩니다 하는 그 어머니들도 계시거든요. 그분들을 제가 이제 점을 치고 아이들에게 점을 치고 이렇게 보내잖아요. 그 며칠 뒤에 전화가 와요. 생각해보니까 우리 아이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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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동을 하더라고요. 기질이 남 밑에서 일 못하고 승부욕이 강하고 내가 이겨먹는 거 좋아하고 뭔가가 결과가 뚜렷한 거 좋아하고, 이게 지금 일사칠일생이 가장 많거든요. 그러면은 전문직이 오히려 제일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냥 차라리 뭐 어떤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예를 들어 뭐 회계 본다든지 사무 뭐 사무를 본다든지 이런 건 오히려 안 맞을 수도 있고, 무조건 일사칠일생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가라는 법은 없어요. 대신 어떤 직업군에서 잡아먹을 때 조금 고민이 되면 이 부분이 나한테 과거를 되짚어서 생각을 했을 때 아, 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가 항상 들어오는 경우가 대부분 많더라고요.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